네, 하루가 다르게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참 포근했는데요. 이 두꺼운 겨울옷과 이불, 집안의 묵은 때를 훌훌 털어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죠? 봄맞이 대청소 누구나 계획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집안을 보다 깔끔하고 똑같은 공간이라도 더 넓게 사용하는 수납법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알아두면 좋을 집안 정리법 소개합니다.
두꺼운 겨울옷부터 켜켜이 쌓인 물건들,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지 해도 해도 끝이 나지 않는 봄맞이 대청소.
정말 이렇게 해도 해도 끝이 없는데 전문가가 나서서 좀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해요. 누구 없나요?
그래서 출동했다. 정리의 달인 수납 전문가들. 쉽고 빠른 대청소부터 좁은 공간을 넓게 활용하는 깔끔한 수납 방법까지. 똑소리 나는 봄맞이 대청소 지금 시작합니다. 의뢰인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춘천의 한 아파트.
안녕하세요.
주부 14년차 이경미 주부.
이사 오면서 짐을 제대로 못 푼 것 같아요. 그냥 해주시는 대로 겨울을 났는데 봄 되고 나니까 좀 뭔가 봄맞이 대청소도 하고 싶고, 근데 하다 보니까 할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닌 거예요. 제 손으로는 역부족이어서 예, 한 달을 내내 해도 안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근데 어떻게 알게 됐어요. 이런 업체가 있다는 걸. 전문가의 손길을 좀 빌어보자. 다시 태어나보자. <laughs> 그런 마음에서 한번 신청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집 상태는 어떤지 궁금한데, 온 가족이 편안하게 쉬는 거실. 거실 한쪽에는 아이들 물건으로 가득하고 아이방 역시 갈 곳 잃은 물건들하며 책꽂이를 기다리는 책이 방바닥에 쌓여있다. 아이 옷부터 어른 옷까지 겨울옷들로 뒤죽박죽인 옷장. 베란다에는 버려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되는 물건들. 그래도 주방은 어느 정도 정리가 돼 있는데 정리정돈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울까?
이게 필요한가? 안 필요한가? 버리면 좀 비워내면 된다고 하는데 미련이 생기다 보니까 잘 못 버리겠더라고요. 그 버리고 안 버리고 또 잘 그 구조에 맞게 넣어야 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 전문가가 저 아니구나. 내가 살림을 못하는구나라는 걸 받아들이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살림쟁이들, 그 전문가의 손길 좀 닿으면 새 집이 좀 되지 않을까 싶은 기대감에.
주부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것 같은데 이런 주부들의 마음을 해결해줄 수납관리사들이 도착했다.
어떤 수납이나 정리도 다 우리에게 맡겨라. 주방, 거실, 옷방, 베란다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대거 출동.
저희는 정리 컨설턴트입니다.
전문 과정을 거쳐 자격증을 취득한 정리수납 전문가들이라고.
주부님들의 고민인 정리정돈인데 같은 공간을 보다 넓고 편리하게 시스템을 제공해주는 컨설턴트를 말합니다.
집안 정리를 하기 전 점검은 필수. 먼저 집안 상태를 둘러보는데 매의 눈으로 집안 구석구석을 깐깐하게 살핀다. 사진까지 찍으며 어느 한 곳도 놓치지 않는 꼼꼼함. 전문가의 눈에는 다 보인다 보여.
책꽂이를 보면 아이 책, 어른 책이 다 섞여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분류가 돼요. 여기가 지금 아이 방이고.
정리하기 전 꼼꼼하게 작전을 세워보는데
고객님이 우선 이 일을 선택하신 이유가 이사하신 지 얼마 안 되셨대요. 그래서 이제까지 짐을 묵혀두셨다가 이제는 더 이상 안 되겠다 하셔서 요번 기회에 저희를 찾게 되신 거죠. 모아져 있어요, 짐이. 예를 들어서 아드님 방에는 아드님 용품만 이렇게 딱 있어야 되는데 이제 부모님이 보시는 책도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물건이 각자의 집을 만들어줘서 저희가 라벨링 작업을 해서 쉽게 찾아 쓸 수 있게끔 정리를 해드리고,
주방과 안방, 아이들 공부방과 베란다까지 집안 전체가 확 바뀐다. 먼저 아이들 공부방부터 정리 스타트. 한눈에 보기에도 뒤죽박죽 꽂혀있는 책들, 삐죽빼죽, 종류도 높이도 크기도 다른 책들이 뒤섞여 더 어지럽게 보이는데 일단 꽂혀있는 책들을 먼저 다 꺼내는 정리수납 전문가들. 책장을 정리하는데도 정리 원칙과 노하우가 있다고.
사용하는 그 사람의 연령에 맞춰서 구분을 해서 저희가 정리를 하는데요. 저학년일 경우에는 쉽게 꺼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낮은 쪽에 놔주시고, 부피가 큰 책들은 아래쪽으로 보관을 하고요. 부모님들이 보시는 작은 책들은 맨 위쪽으로 꼽아주시면 되고요.
정리뿐만 아니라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정리 끝. 이번에는 주방 차례. 수많은 그릇과 냄비들로 정신없는데 특히 냉장고는 주부들의 보물창고나 다름없다. 주부들의 풀리지 않는 숙제, 냉장고 정리 방법이 궁금하다. 일단 냉동실 안에 뭐가 있는지 아는 게 급선무. 나름 투명 용기들을 활용해 깨끗하게 정리했다는 주부.
아, 나름 냉동실은 한다고 했는데.
막상 눈앞에 마주하고 나니 심각성이 더 느껴지는데
아, 이것도 있었구나. 계란치단. 이게 뭐지? 바나나. 거봐, 난 비닐봉지 안 넣는단 말이야. 나름 이렇게. <laughs>
마치 보물찾기를 하듯 하나하나 찾아지는 음식 재료들.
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 얘가 추워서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니까요.
너무 오래 묵혀두신 거 아니세요?
기억은 안 나네요. <laughs> 아, 반년은 안 지났어요. <laughs>
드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럼 어떻게 냉장고를 정리하면 좋을까?
생선은 생선대로, 육류는 육류대로 따로 구분을 했어요. 바구니를 뽑아서 안쪽에 있는 물건을 쉽게 찾아서 쓸 수 있게끔 정리를 해드렸고요. 이 바구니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라벨링 작업을 해서 좀 더 손쉽게 물건을 찾을 수 있도록 정리를 해봤습니다.
종류별로 구분하고 이름 적어두기. 냉장고 정리 참 쉽죠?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재활용을 가지고 제가 멀티탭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리는 신발 상자에 칼집을 내고 멀티탭을 넣어 끼워주면 되는데 정리 안 된 모습을 상자 안에 쏙 감춰주면 깔끔하게 정리 끝. 정말 간단하다.
일반 옷걸이 가지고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독서대 거치대, 그럼 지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옷걸이 변신 스타트! 먼저 옷걸이를 U자형으로 구부린다. 옷걸이 끝을 구부려 디귿자 형태로 만든다. 고리 부분을 안쪽으로 걸어놓는다.
이렇게 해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위로 쭉 끌어서 당겨서 올려주십시오. 그러면 독서대가 완성이 됐습니다.
세탁소 옷걸이에서 3분 만에 뚝딱 만들어진 독서 거치대. 변신 대성공! 간단한 아이디어로 정리부터 재활용까지 한 번에 해결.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장 정리는 필수. 수납 공간도 부족하고 깔끔하게 정리하기 어려운데.
아직 여름이 아니기 때문에 안 입는 긴 원피스 종류를 넣었고요. 작은 옷이 끝에 가 있으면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눈에 띄는 옷은 바깥쪽으로 몰아주고 눈에 잘 안 띄는 옷은 작은 옷들은 가운데 쪽으로 몰아서 정리를 해주는 거죠.
정리의 노하우로 가지런하게 정리된 옷장.
먼지 때문에 꼭 이제 뭐 커버를 씌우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부직포 재질로 된 커버를 씌우시거나, 만약에 부직포로 되어 있는 커버가 없으신 분들은 안 입는 낡은 셔츠나 남방 같은 거를 커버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좀 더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정리 수납 전문가의 손길이 곳곳에 닿으며 점점 정리돼 가는 집안. 깔끔한 정리와 수납만으로도 집안을 더 넓고 깨끗하게 쓸 수 있는데 속까지 시원해지는 기분일 터. 방황하던 물건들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조금씩 변하는 모습에 의뢰했던 주부의 얼굴도 밝아진다.
이렇게 많이 쌓아놓고 살았나? 너무 쌓아놓고 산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완전히 끝난 상황을 아직 모르잖아요. 근데 내심 기대가 점점 돼가고 있거든요. 아직 엉망진창이지만 그래서 상당히 설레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정리하기 시작해 8시간 후 과연 집안의 모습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쓰지도 않으면서 쌓아두었던 물건들을 버리니 저절로 수납 공간에 여유가 생기고 종류별로 분류한 후 이름까지 적어둔 냉장고도 깔끔해졌다. 사용 빈도에 따라 정리정돈까지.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깨끗하고 깔끔한 정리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
정리한 물건이 쌓이지 않게 바로바로 분류를 해서 원래 있던 제자리로 수납을 하시면 컨설턴트를 받으신 전으로 되돌아가지 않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드디어 정리가 끝나고 사는 사람 빼고 확 바뀐 집안. 이곳저곳을 둘러보는데 부족했던 수납 공간을 찾아 빈틈없이 꼭꼭 정리된 물건들.
메뉴표도 다 써놨네요. 와, 제 원피스가 다 여기 모였네요. <laughs> 흩어져 있었는데 제가 원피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원피스별로 다 해놓고 겨울 코트 쪽으로 두껍게, 가운데는 니트류 이렇게 모아놓으셨네요.
역시 전문가의 손길이 닿으니 확실하게 다르다.
와, 이불 가게가
마치 새 집에 온 듯 기분까지 새로워진다.
진짜 새 봄 맞은 기분이고요. 개운하다고 하죠. 속이 더 시원하고, 요거 잘 유지하면서 잘 살아봐야 되겠다. 마치 내가 한 양 <laughs> 앞으로 잘 해봤다는 다짐을 해봤습니다.
묵은 먼지를 털어내고 상쾌한 봄을 맞이하기 위해 집안 정리가 필요한 요즘. 체계적이고 똑똑한 수납의 기술과 공간에 맞는 정리 노하우로 집안이 깔끔해진다. 봄맞이 지금 당장 집안에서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름 깨끗하게 정리를 한다고 했는데 이 미련 때문에 쌓아뒀던 짐들을 버리고 나니까 한결 더 개운해지셨을 것 같습니다. 정리 끝나고 나온 쓰지 않은 물건들은 아름다운 가게에 기증을 했다고 하는데요. 좋은 일도 하고 상쾌하게 집안일도 하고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구니를 사용해서 같은 종류끼리 담아두고 이름을 써주는 것도 좋은 정리 방법이라고 하고요. 또 가지런하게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기 편하게 정리하는 것도 정리 노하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봄맞이 대청소로 상쾌한 봄 맞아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네, 생방송 강원 365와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은 6시 34분 지나고 있습니다.